아, 저의 둘도 없는 오랜 친구예요.
우리 절친 많이 예뻐졌네.
오랜만이야. 제가 항상 의지하고 있죠. 난 너랑 친구할 생각 없거든? 영.원.히.
나도 없거든, 친구할 생각.
대표님, 제가 그놈이랑 절친이라고요? 말도 안 돼요! 절친? 웃기고 있네.
친구요? 그런 거 귀찮아요. 할게, 절친 특집. 여고은이 출연한다는 조건으로. 앞으로 자주 만나자. 칠칠맞게 묻히고 먹냐?
뭐야, 왜 떨리지? 왜 자꾸 그 자식 생각이 나지?
나 지금 너한테 키스할 거거든? 싫으면 피해도 돼.
마이크 켜져 있는 거 몰라?
상관없어.